안녕하세요, 위드다육입니다. 어, 지금 새송이 관자구이를 해보려고 재료를 준비했어요. 새송이 버섯과 파, 마늘, 풋고추, 홍고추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어, 크게 저렇게 숭덩숭덩 썰어준 후에 칼집을 내줄 겁니다. 새송이 버섯은 장 볼 때마다 자주 사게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꼭 한두 개씩 남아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렇게 되기 전에 얼른 먹어 치우려고 전에부터 봐왔던 이 새송이 관자구이를 지금 하고 있고요. 저렇게 칼집을 내서 저 사이로 지금 양념이 잘 스며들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양념에 쓸 파, 그리고 풋고추, 홍고추, 마늘도 다져줍니다. 칼질은 참 못하네요, 정말. 발전이 없네. 풋고추도 저렇게 잘잘하게 다져주고요. 자, 제가 쓰는, 어, 간장인데요. 저 간장은 좀 달달하게, 어, 양념이 조금 돼 있는 간장이에요. 좀 그래서 따로 설탕을 넣지 않아도, 어, 단맛이 좀 우러나와서 저는 저 간장을 쓸 때는 설탕을 넣지 않는데요. 일반 시판되는 진간장을 쓰신다면 설탕이나 물엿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 자, 저렇게 해서 아까, 어, 다져놓은 양념들을 넣고 섞어줍니다. 만약에, 어, 조금 칼칼하게 드시고 싶다면 고춧가루 같은 거 넣어도 괜찮겠죠? 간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꽃게 간장으로 조금 더 보충을 해줬어요. 자, 이제 버터와 식용유를 동시에 씁니다. 음, 버터와 식용유를, 어, 달굴 팬에 두고 이 위에다가 아까, 어, 칼집을 넣어서 잘라놓은 버섯을 놓고 노릇해질 때까지 구울 겁니다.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노릇해야 조금 식감도 더 좋고 보기에도 조금 먹음직스러워 보이잖아요. 자, 어느 정도 구워졌을 때 아까 양념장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저렇게 위에 뿌려줍니다. 홍고추가 들어가니까 보기에 어, 맛있어 보이네요. 자, 양념장을 모두 끼얹어주고 어, 좀 졸여질 수 있게 잠시 저렇게 흔들어 가면서 예, 구워줍니다. 이때부터 냄새가 정말 맛있게 올라오더라고요. 버터향하고 이렇게 합쳐져서 아주 맛있는 냄새가 올라옵니다. 타지 않게 어느 정도 간장이 졸아들면 예, 불을 꺼주시고요. 이거 하나 먹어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간단하게 했는데 정말 맛있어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간단하고 재밌어요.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위드다육이었습니다.